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영상 한번 담아 보려고 카메라 들었습니다. 어, 여기, 여기 보시면 진짜 이쁘죠? 제가 또 새로 가져왔어요. 로즈킹 금이에요. 금, 금. 얼굴이 둘, 넷, 여섯, 일곱 개나 돼. 어머나 세상에나. 이렇게 많아요, 얼굴이. 전에 가져온 것보다 훨씬 얼굴이 두 배나 많습니다. 아, 전에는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팔았거든요. 둘, 넷, 여섯, 여덟 개, 열 개도 아홉 개씩 되고 막. 아, 너무 많다. 이거 보시죠? 아주 풍성합니다. 풍성한 요 아이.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로즈킹 금. 우리 저희 화분에 요번에 새로 나온 요 저희 화분에 심어도 굉장히 예쁠 듯 해요. 요런 아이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얘는 페스티벌 금이, 아까는 페스티벌이잖아요. 얘는 페스티벌 금 철화예요. 보시죠? 느낌이 확 다르죠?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는 사이즈, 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페스티벌 금, 이게 철화입니다. 요런 아이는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골드 섀도우 금하고 제가 코사지를 저희 요번에 새로 나온 화분에다 심어봤어요. 여기 사이즈가 한 십이 센티미터, 얘가 골드 섀도우 금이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멋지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멋있죠? 이렇게 심어봤고요. 이 아이는, 어, 화분 삼만 이천 원, 골드 섀도우금 이만 원 해서 가격이 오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코사지, 코사지도 여기다 이렇게 심어봤어요. 정말 멋있지 않나요? 요 아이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가격은 화분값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코사지 값 만 팔천 원에서 오만 원입니다. 아, 정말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저희 화분에다 이렇게 연출을 하면 정말 이쁩니다. 이제 여기, 이제 여기 골드 섀도우금 여기다 심었잖아요. 진짜 똑같은 아이예요. 근데 여기다 심으니까 더 이뻐 보이지 않나요? 그죠? 확실히 다른 <laughs> 느낌이죠. 어머, 똑같은 아이인데, 그죠? 얘는 이만 원이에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을 때 벌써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 지금 이 코사지도 있잖아요. 이 심은 거하고 안 심은 거 차이 좀 보세요. 똑같은 아이인데. 코사지 이거는 만 육천 원 합니다. 이렇게 화분에다 심는 거랑 안 심는 거랑 차이가 이렇게 납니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는 만 육천 원입니다. 드라큘라를 제가 이렇게 철화를 한번 심어봤어요. 저희 화분에다가 이렇게 수제분에다가 심었는데요. 멋지죠? 얘는 화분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 키는 십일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멋지게 드라큘라를 철화를 이렇게 멋지게 우리 화분에 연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는 드라큘라 이만 원, 화분 오만 원 해서 칠만 원이고요. 여기 여기 지금 이만 원짜리 드라큘라가 있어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가격 이만 원이면 정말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얼굴 쌩얼에서 지금 철화로 엮이는 중이에요. 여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아주 통통합니다. 요런 아이 이만 원입니다. 여기 요 아이는 빅토리예요. 빅토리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저희 집에서 정말 많이 묵었어요. 진짜 예쁘죠? 아, 세상에나. 요런 아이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세상에. 진짜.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한 일 년, 이 년 가까이 가지고 있은 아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뻐졌어요. 이렇게 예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예쁜 아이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어, 여기 보이는 아이는 로얄 에본입니다. 로얄 에본이고요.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사이즈가 조금 있어요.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거는 만 육천 원이고요. 여기, 여기, 요 아이. 어, 작은 아이 너무 예뻐요. 세상에나. 그래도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다. 어머, 세상에나. 요거는 만 원이에요. 요거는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세상에나. 이렇게 예뻐요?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와가지고 영상 찍으려고 보니까 너무 예쁜 거야. 아, 세상에. 요런 아이 만 원입니다. 어, 여기 보이는 아이는 다크 오팔이에요. 여기 외두. 외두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금도 조금 살짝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요런 아이는 가격이 만 원이고요. 여기 이제 얼굴이 세 개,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세 개씩 있습니다. 요런 아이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얼굴이 세 개씩 있는 아이, 요 아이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어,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다크오팔을 한번 심어 봤어요. 저희 화분에. 어, 화분 사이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한 십일 정도 되는 아이에다가 심었습니다. 요렇게 멋지지 않나요? 여기 얘가 너무 화려해서 제가 마사를, 화려하지 않은 마사를 올렸어요. 이 아이는 다크오팔 이만 이천 원이고 화분이 삼만 육천 원에서 가격은 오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너무 멋있지 않나요? 어, 이것도 흑법사 철화고요. 제가 이제 사이즈가 키가 좀 되게 많이 큽니다. 어, 한 화분에서 한 삼, 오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오십 센티미터가 넘고요. 사이즈가 좀 자, 많이 큽니다. 요런 아이도 있고요. 또 옆에 또는 저는 이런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또 요런 아이가 또 있어요. 흑법사 또 요런 아이도 있고요.
흑법사. 사이즈는 한 오십 센티미터 되니까 그렇게 아시고, 또 흑법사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어, 요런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어, 흑법사 전화가 좀 특이하게 생겼죠. 사이즈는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 특이하네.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 키는, 키도 조금 큽니다. 특이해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려요. 굉장히 특이한 애입니다. 흑법사 철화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얘는 흑법사예요. 흑법사 여기, 여기 내가 봤을 때는 흑법사가 요게, 요게 흑법사 같아요. 요게. 그죠? 요거 흑법사, 요거는 그냥 흑법사, 요거는 하나예요. 어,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요거는 다 적심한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개나 되네. 얼굴이 한 삼십 센티미터 되고요. 이거, 이거 흑법사는, 어, 가격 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이 흑법사는. 그리고 요거는 페스티벌 같아요. 느낌에. 페스티벌. 그죠? 페스티벌 같습니다. 페스티벌 금 같아요. 금도 약간 보이는데 그 농장 사장님이 파시면서 이름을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저기다 페스티벌 금 갖다 놨는데 요거는 좀 싸게 주셨어요. 사이즈는 어 이거는 철화가 아니고 그냥 그거 같아요. 적심해서 나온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페스티벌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요런 아이들 만 이천 원입니다. 어, 이 아이는 이름이 어, 로즈. 이게 로즈 흑법사인 것 같아요. 로즈 흑법사. 되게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는 음, 삼십 센티미터, 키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해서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사이즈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좀 크고 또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또 한번, 어, 구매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보이는 아이는 블랙퀸 로즈예요. 사이즈는 어, 십, 요게 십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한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로즈퀸, 아니, 블랙퀸 로즈. 어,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가격 너무 내렸어요. 많이 내렸습니다. 이런 아이가 있고요. 또 여기 보면 마블금이 있어요. 음, 마블금 여기 보면 얼굴이 자연 군생이에요. 제가 다 털어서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아, 여기 세 개 있네. 얼굴 네 개 이상입니다. 사이즈는 한 십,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오, 엄청 저렴한데요. 그리고 중요한 건 묵었어요. 얼마나 통통한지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얼굴 세 개짜리 이렇게 아주 묵은둥입니다. 요런 아이는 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요것도 아주 완전 묵은둥이고 색감 진짜 잘 나왔어요. 요런 아이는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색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하월시아를 분갈이를 좀 했어요. 또 예쁜 아이들도 데려온 아이들도 있고요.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에메랄드 마린금이에요. 화산석을 올렸더니 더 예뻐진 모습이지요. 어, 이 사이즈는 조금 작아요. 근데 뿌리가 굉장히 어, 뭐랄까 튼실하더라고요. 이게 화월시아는 겉모습하고 어, 뿌리 모습은 또 다르죠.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런 화분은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에메랄드 마릴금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이는 아이는 설국이에요. 설국. 설국이고요. 어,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렇게. 어, 오늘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써있는 거 다 이만 원에 드릴게요. 설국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뇌강, 뇌강이라고 있어요. 네, 뇌강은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굉장히 예쁘죠. 얘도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염호성, 염호성 색감이, 오, 염호성이 너무 예뻐요. 그죠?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어, 여기 보면은 또 크리스탈 만상이 있어요. 크리스탈 만상. 여기는 너무 색깔이 화려해서 제가 마사를 색깔이 좀 약한 걸로 했어요. 요것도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크리스탈 만상 가격 이만 원입니다. 오, 너무 예쁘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경지연이에요. 경지연. 경지연이고요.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보면 블루 마운틴. 신기하게 얘는 여기 끝자락이 색감이 독특하게 변하고 있어요. 그죠? 어, 블루 마운틴은 사이즈는 십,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블루 마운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모모, 모모입니다. 모모인데 어, 사이즈, 이제 얼굴이 얘는 많아요. 몇 개 돼요. 하나, 둘, 세 개가 되네요. 모모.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모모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러브 하트. 러브 하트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러브 하트는 얼굴이 많죠. 어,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러브 하트입니다. 오, 그리고 서버렉타, 서버렉타고요. 얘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요렇게 얼굴이 여러 개 있죠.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은기예요. 은기.
옮기고요. 어, 얘도 이만 원이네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뿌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거는, 이런 아이는 진짜 뿌리는 너무너무 좋아요. 그거는 장담을 하고요. 그 여기 보면 용화수가 있어요. 색감 너무 예쁘게 나왔죠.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이제 분갈이 해놓은 지 조금 된 아이인데 요 아이도 이만 원 하겠습니다. 용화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카노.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얘는 대형종인 것 같아요. 느낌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초코마디아. 초코마디아고요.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빙섬. 빙섬은 진짜 너무 이쁘죠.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가장 인기가 많아요. 요렇게 느낌. 가격은 만 육천 원이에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옆에 여기 나뭇잎 콤포토니아. 나뭇잎 콤포토니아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가격은 이만 육천 원이고요. 요렇게 두 개가 있네요. 나뭇잎 콤포토니아. 대부분 한 개씩 있으니까 주문하시고 바로 입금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서 이쪽으로 가면 또 제가 이렇게 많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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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만 코렉타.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오, 제가 이렇게 파란 걸 가져와서 이렇게 팔았던 애예요. 파란 애를 가져와서 색감이 이렇게 너무 예쁘게 나왔죠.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음, 여기는 진주추사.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게 많아요. 아주 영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햇볕이 보여, 나왔을 때요. 이만 원입니다. 여기는 미셀입니다. 미셀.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어, 여기 보면은 여기는 정말 천주 나뭇잎 모양으로 정말 예쁘죠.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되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나뭇잎 색감이 너무나 예쁘게 나왔어요. 지금 요새 지금 색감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 천주 이만 원입니다. 여기 백자보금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요런 아이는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 옆에는 설경색, 설경색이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어, 보는 거하고 다르다는 거 밑에 뿌리가 엄청 좋아요. 여기 몰도르입니다. 몰도르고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몰도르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방궁이 있어요. 아방궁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아유, 너무 예쁘다. 오, 요 얘는 진짜 많이 예뻐졌어요. 한엽 빅타인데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색감이 엄청 잘 나왔어요. 만 육천 원입니다. 오, 너무 많은데? 소개하려니까 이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아이는 <clears throat> 화이트 스노우예요. 화이트 스노우고요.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육 센티미터. 화이트 스노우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는 러브 마면이에요. 러브 마면은 몇 개 없네요. 두 개, 세 개 있네. 만 육천 원이고요. 러브 마면 사이즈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러브 마면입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대형 옥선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너무 많아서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소개할게요. 아, 여기 이거 스텔라타, 스텔라타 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스틸라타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오늘 요거, 요거는 하우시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봐주시고 또 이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놀러 오시고요. 어, 오늘 감사합니다. 해피데이입니다.